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6장 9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서 287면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맥추 감사주일을 지켜서 예배를 드립니다. 해마다 돌아오는 맥추 감사주일이지만 사실 이렇게 더운 여름에 그것도 직접 농사를 지어서 곡식을 거두는 일이 드문 오늘날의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맥추 감사절의 의미가 그렇게 썩 크게 다가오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오늘날의 교회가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고 있을까요? 출애굽 후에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3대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 3대 절기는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장막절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3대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중요한 절기가 아니라 오늘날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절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지금은 그 의미를 조금 달리해서 지킬 뿐이죠. 첫 번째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해방절기입니다.
미국에는 7월 4일에 독립기념일이 있고요. 우리나라에는 8월 15일에 광복절이 있죠. 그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와 함께 출애굽하고 자유를 얻게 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두 번째는 칠칠절입니다. 칠칠절은 유월절 다음 날부터 7주, 그러니까 7날을 7번 지내고 나면 50일째 되는 날에 지키는 절기라고 해서 이름이 칠칠절입니다. 이 절기는 출애굽한 후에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비로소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온 후에 밭에 씨를 뿌리고 첫 열매를 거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죠. 이렇게 첫 열매를 드린다라고 해서 처음 초 열매 실자를 써서 초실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이 초실절에 주로 수확하는 작물이 보리와 밀이었기 때문에 맥추절이라고도 했고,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했을 때가 절기상 칠칠절이었기 때문에 50일을 기념해서 오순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지키는 맥추절은 칠칠절, 초순절, 초실절, 그리고 오순절로 그 내용에 따라서 이름을 다르게 부르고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장막절입니다. 장막절은 집을 떠나서 추수하는 밭에다 풀로 된 집을 짓고 거기 머물면서 7일간 지키는 절기입니다. 풀로 만든 집에 거한다 해서 초막절이라는 이름으로도 부르고, 또 추수한 곡식을 거두어 곳간에 드린다고 해서 거둘 수자에 간직할 장자를 써서 수장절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장막절이 오늘날 우리가 지키는 추수감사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 모든 절기의 근원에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소망 없이 애굽의 종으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건져주셔 아무 잘난 것 없이 목만 뻣뻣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스스로의 손으로 농사를 지을 결실을 거둘 수 있는 땅 가나안으로 이끌어 주셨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거죠. 오늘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보리와 밀을 추수하는 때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보리와 밀농사를 짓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추수한 곡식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꼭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한 해의 상반기를 결산하고 하반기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감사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시작이 반이다 라는 우리말이 있는데 우리는 이미 한 해를 시작해서 반년을 살았죠. 시작이 반이라면 나머지 반의 시작은 한 해의 결실과 아름다운 마무리를 향해 가야 하는 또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때를 우리는 항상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끝내야 할 것입니다. 맥추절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절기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된 감사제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 또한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칠칠절, 즉 맥추절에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가운데 몇 가지 특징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예물을 드리면서 맥추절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말씀 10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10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아멘. 맥추절은 예물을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 예물은 감사의 예물입니다. 무엇을 감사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30년간 노예로 살았습니다. 노예의 삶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그들은 작은 것 하나라도 사적인 재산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법적인 어떤 권리도 주어지지 않았고 자유도 인권도 보장받지 못했죠. 마치 가축처럼 대우받으면서 중노동에 시달려야 했고 그러다가 죽게 되어도 그뿐이었습니다.
입이 있어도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오직 애굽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만 해야 했습니다. 자녀들은 뭐 제대로 교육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버지가 노예면 아들도 노예, 또 손주도 똑같이 노예의 삶을 살아야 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일의 희망이 전혀 없는, 그저 목숨만 붙어있는, 죽지 못해 살아가는 그런 인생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지낸 430년 동안의 생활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지긋지긋한 삶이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가나안과 싸워서 이긴 12지파에게 각각 땅을 나누어 주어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생전 처음으로 자기 땅에서 내 집을 짓고 살게 된 거예요. 남의 땅에서 눈치 보면서 살았는데 이제는 그럴 염려가 없습니다. 자기 땅에서 자기 가축을 키우고 농사를 지었어요. 소와 양과 염소를 키우면서 젖과 고기를 배불리 먹을 수 있었고, 과수원에서 철 따라 포도와 무화과, 올리브를 거두고 맛있는 과일과 포도주, 신선한 기름을 먹게 된 것이죠. 애굽의 생활에 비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첫 열매를 드리는 칠칠절을 지키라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이 은혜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 하신 겁니다. 자, 오늘 말씀 12절을 함께 읽을까요? 12절의 말씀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네 손으로 열매를 거두고 추수하고 기뻐할 때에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란 걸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예물을 드리라고 하셨어요? 사랑과 감사를 전할 때 말에만 끝나지 않게 하라 하신 거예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말보다 물질이 중요하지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랑은 친밀하게 행동하는 것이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이 생일 맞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남편이나 아내나 혹은 자녀나 생일 맞으면 뭐 어떻게 해요? 엄마, 오늘 생일이네? 아이고, 축하해요. 이러고서 그냥 말 한마디 던지고 지나가요? 그러면 그 사람은 진짜 가족이 맞는지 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짜 가족이면 생일을 축하하면서 짜장면이라도 시켜서 함께 먹고 비싸지 않은 선물이라도 해주면서 그의 기쁜 날을 함께 축하하려는 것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왜 그래요? 그 사람이 내게 소중한 사람이고 친밀한 사람이고 그가 기뻐하는 것을 보면서 내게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사이라면, 하나님께서 내게 소중한 존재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예물을 드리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아마 우리 교인 중에는 그런 분이 없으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이야, 이거 봐라, 목사님이 은근히 헌금하라고 강요하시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참 곤란합니다. 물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중요해요. 예물을 드리는 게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10절 하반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라 그랬죠. 하나님께서는 예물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예물에 담긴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맥추절을 지킬 때에 마음을 담아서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16절에서 17절 말씀에도 이런 하나님의 뜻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아래로 조금 내려가서 16절에서 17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서 그 힘대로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사로 그분 앞에 나아가 예배하며 예물을 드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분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더욱 풍성해지리라 믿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네가 곡식을 거둘 때, 소출의 풍성함으로 기뻐할 때에 네 이웃을 기억하고 돌보라 라는 거예요. 11절 상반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와 네 자녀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라 그러시죠. 그러니까 맥추절을 지키는 두 번째 방법은 함께 즐기는 것인데, 함께 즐길 대상이 누구라고? 너와 네 자녀뿐만이 아니라 너의 종과 네 성에 거하는 레위인, 그리고 객과 고아와 과부라고 했어요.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추수할 때가 되어서도 소득이 없는 사람들이 자신의 땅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 거둔 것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 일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에 너희가 그런 이들을 돌아보아야 한다 그러시죠. 너희가 가진 것에 취하지 말고 너희가 누리는 행복을 나누면서 베풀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어떤 심리학자는 인간의 수준을 세 단계로 보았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갓난아이처럼 받기만 하는 단계입니다. 갓난아이는 가진 것도 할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오직 남에게서 받아야만 살 수가 있어요. 타인에게 아무것도 주지 못하고 그저 받기만 하는 사람이 이 첫 번째 단계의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어린아이처럼 가지려고만 하는 단계죠.
미성숙한 아이들은 내 것밖에 모릅니다. 타인을 생각하지 못해요. 그래서 자기 것을 내놓지는 않고 무엇이든 더욱 가지려고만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 성숙한 어른의 단계입니다. 성숙하다는 것은 타인을 배려할 줄 안다는 것이고 자신을 희생할 줄 안다는 것이고, 여러분 먹을 것 가지고서 어린아이와 싸우는 어른 보셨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은 아마 몸은 자랐지만 생각과 마음은 자라지 못한 사람일 거예요. 그는 미성숙한 사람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나눌 줄 아는 사람이죠. 믿음의 생활도 이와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는 단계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은혜를 받는 단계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받은 은혜를 나누어 주는 단계입니다. 나만 구원받으면 되지 생각한다면 그것은 갓난아이 신앙입니다. 다른 사람은 어쩌든지 나라도 구원받는 것, 나라도 은혜 받는 것이 중요하지, 이렇게 생각하면 이건 미성숙한 아이의 신앙. 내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은혜를 나누어 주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의 단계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질도 나누어야 합니다. 기쁨도 나누어야 합니다. 은혜도 나누어야만 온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나눌 줄 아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이 맥추절에 지켜야 하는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라 라는 거예요. 11절 하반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은혜 받은 자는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있는지 아니면 애굽의 세계, 세상의 즐거움을 잊지 못하고 거기에 매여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세상의 다른 장소가 아닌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기뻐하는 것이 구원받은 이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하는 행복이란 과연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디에서 기쁨을 느끼고 어디에서 즐거움을 얻으세요? 여러분, 이걸 잘 구별할 줄 알아야 해요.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을 얻는 사람이 있고 세상에서 즐거움을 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과 솔로몬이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움을 얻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숱한 역경과 고난을 겪으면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심을 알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렸죠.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시편에서 다윗은 노래했어요. 그런데 솔로몬은 달랐어요. 그는 세상의 온갖 즐거움을 다 누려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고 먹고 싶고 보고 싶은 것 다 누리고 난 다음 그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을 보고 겪었는데 그것이 다 헛된 것들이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날 이 시대의 많은 사람이 솔로몬처럼 즐거움을 찾으려고 합니다. 저는 이런 모습이요, 탄산음료를 찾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콜라나 사이다 마실 때 맛있잖아요. 톡톡 쏘는 맛이 자극적입니다. 그런데 콜라나 사이다는 갈증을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마시고 난 후에는 더 큰 갈증을 느끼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는 즐거움은 생수를 마시는 것과 같아요. 생수는 달콤하지도 않고 목구멍을 톡톡 쏘는 맛도 없습니다. 하지만 생수는 갈증을 해결해주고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생명을 돌아가게끔 만들죠. 우리가 무엇을 택해야 하는 것이 맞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며 생명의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2022년 상반기를 결산하고 하반기를 시작하는 첫 주일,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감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항상 감사와 기쁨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복된 날이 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복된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